자, 다음은 이제 저스티스라고 하는 정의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또 신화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뭐 법정에서 나오는 뭐 그 소위 말하는 정의의 여신이라는 말도 있고요. 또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아테네라고 하는 여신이 말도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굉장히 요, 어, 인물의 특성은 뭐냐면, 어, 굉장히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거죠. 아테네가 일종의 그 전쟁과도 연관되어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지혜와 전쟁을 관장하는 여신이란 말이죠. 그래서 여자는 여잔데 전쟁을 하고 또 지혜로운 사람이다 보니까 나름대로 프라이드도 높고, 그러니까 일반적인, 아, 뭐 소극적이고 자기 자신을 이렇게 드러내지 못하는 이런 여성이 아니고 아주 적극적으로 자기 자신을 드러내면서 남자와 싸움을 해도 이길 줄 아는, 그리고 평화와 진리를 위해서 노력하는 굉장히 큰 뜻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게 이 저스티스 카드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물적인 특성은 냉철하면서 이성적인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 카드는 감성적인 부분이 조금 결여되어 있다라고도 해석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그 진리나 냉철한 이성 때문에 판단을 할 때 공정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공정함의 표시는 뭐냐면 이 저울입니다. 저울에 딱 달아가지고 공정하게 네가 잘못했으면 너에게 벌을 내리는데, 내가 사랑하는 남편이라고 하더라도 사랑하는 내 자식이라고 해도 네가 잘못했다면 벌을 내리는 게 이 정의 카드가 갖고 있는 특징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안 그렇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다 이러면 그 사람을 감싸 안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 정의 카드는 냉철한 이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없어서 간혹가다 이런 분들이 이제 욕을 먹어요. 왜 그러냐면 어, 나는 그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내가 무슨 사고를 저질렀어. 그러면 이 사람한테 얘기하면서 아 내가 이래서 이랬어 뭐 하면서 나 위안받기를 바라는데 이 사람한테 네가 잘못했네 뭐 벌을 받아야 되네 이런 식으로 오히려 더 이제 그거를 종용을 해버리니까, 그래서 이런 분들의 인물 카드는 굉장히 이성적이고 그래서 판단이나 이런 걸 정확하게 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뭐 인간관계나 이런 측면으로 보잖아요.
음.
그럼 왠지 왠지 이게 좀 재수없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좀 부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에 가서는 이제 천칭이라고 하는 자리는 이렇게 여기 천칭 있잖아요. 이 천칭 자리의 특징은 뭐냐면 이렇게 공평한 어, 균형을, 균형 있는, 그리고 냉철한 이성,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정하고 손익계산이 분분명하고, 그러면서도 약간의 평화주의적 성향이 있습니다. 너무 막 한쪽으로 막 치우치거나 이런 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그러한 공평함이 바로 뭘로 나타나냐면 평화로 나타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딱딱한 카드예요. 좀 딱딱한 느낌의 카드다. 분별력이나 판단은 아주 좋은데 그런 느낌이 너무 좀 냉정해 보이는 그런 의미가 인물적인 특성에 보시면 나타나는 거고요. 배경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뭔가를 이제 결단을 내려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이게 이제 법정 카드라고도 하거든요. 법정이 왜 나옵니까? 시시비비를 가리기 위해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어떤 배경적인 사건이 벌어지냐면 그 관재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법정에 가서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뭐 이런 걸 따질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어, 법과 연관되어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그게 송사가 될 수도 있고요. 또 때로는 그냥 송사 아니더라도 그냥 친구들끼리 야, 네 말이 맞아, 내 말이 맞아, 아니면 뭐, 어, 서로 이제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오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비난이라는 뜻도 있어요. 비난, 비난. 음. 상대방을 막, 아니, 너 잘못했어. 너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막 이렇게 힐난하고 이런 의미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일이 벌어지면 시끄럽잖아요. 그죠? 사람들 막 괜히 막 힐난하고 이러면 막 뭐 주변에서 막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런 카드가 나오면 약간 분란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카드가 나오면. 자, 그래서 인물 배경 사건적인 측면을 보고요. 과연 사업적인 측면에서 정의 카드가 나왔다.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뭔가 내가 아, 뭐 준비하고 있었던 일에 대한 결론이 날 수도 있습니다. 특허를 준비했다든가 아니면 무슨 뭐 대출을 신청했는데 이런 카드가 나오면 그 대출이나 이런 것들이 결론이 난다, 아, 판결이 난다, 이런 측면으로 볼 수 있고요. 진짜 이 카드 그대로 법정 갈 일이 있다, 이렇게도 보는 거죠. 그 법정 갈 일이 뭐냐면 뭐 분쟁이 일어나가지고 그걸로 인해 가지고 법정에 가서 문제가 되는 거고요. 간혹 가다가는요, 이 법정이라는 뜻이 뭐로도 나오냐면 세금 같은 거 있잖아요. 평소에 내가 세금을 안 내신 분들이 있어. 아, 그러면 사업적인 측면에 이제 미루고 미루다가 이런 카드가 나오면 최후 통첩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갑자기 생각지 않았던 돈을, 돈이 나가는 이런 상황도 벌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저스티스 카드가 나오면 뭔가 심판을 받을 일이 좀 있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내가 평소에 잘한 사람들한테는 그게 나한테 유리하게 작용하지만, 내가 평소에 이렇게 좀 뭐 돈도 안 내고 뭐 편법을 많이 쓰는 사람들한테 이런 카드가 나오면 그 편법 쓴 것들이 들통나서 결론이 나는, 그래서 나한테 데미지로 작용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정의 카드가 나왔을 때는 항상 어, 내가 평소에 잘했나 못했나를 자기가 챙겨봐야 돼요. 그래서 내가 못한 게 있으면요, 그게 문제가 불거집니다. 그래서 심하면 못 가, 어, 어디까지 간다? 재판까지 간다. 아, 누가 고소 고발할 수도 있다. 이게 이제 사업적인 측면이죠. 사업하다 보면요, 고소 고발 많습니다.
어.
생각지도 않은 부분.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정의 카드가 나오면 조심해야 된다. 아, 그리고 근데 내가 평소에 잘하면 오히려 거꾸로 못 받은 돈 받을 수도 있죠. 판단이 나니까. 아, 이런 거죠. 그래서 물건 줬는데 그동안 부도나서 못 받았던 거 이걸로 나오면 딱 재판 때려가지고 갖고 올 수 있게끔 되는 그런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평소에 조금 이렇게 흐지부지한 사람은 이 카드가 나오면 손해보는 카드예요. 자, 직장적인 측면에서 이런 카드가 나오면요, 기본적으로 내가, 어, 주변 사람하고의 관계에 있어서요, 너무 냉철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어, 주변 사람들이 아, 그래, 네 말이 맞긴 맞는데 넌 재수 없어, 근데 어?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냐면 주변 사람들의 호응은 받지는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들이 머리는 좋고 똑똑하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야, 그러면 나 독립할래. 나 직장 안 다니고, 어, 내 사업할 거야 라고 하는 또 그런 측면으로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사, 직장 생활하다가 사업을 가는데 그냥 사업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이런 카드는 어떤 거냐면 자기의 전문 분야가 있는 사람은 사업을 해도 돼요. 그게 이제 보통 뭐냐면 변호사, 계리사, 뭐 이런 식으로 사자들 있죠. 이런 사람들은 이런 카드가 나왔을 때 내가 아, 독립도 해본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법무사 뭐 이런 식으로, 아, 네, 그것도 가능하겠죠.
공인중개사 같은 그런.
그다음에 뭐 조리사 뭐 이런 것도 뭐 자기 나름대로 기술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게 그런 대로 되는데, 그렇지 않, 그거 없이 무대뽀로 한다, 나 뭐 다 저 사람들 나 다 따라올 거다 그러잖아요. 그죠? 사업할 때 내가 이 사업만 차리면 그 거래처가 다 올 줄 아는데 천만에 말씀 자기가 그만두는 순간 이제 안 따라옵니다, 이게. 왜냐하면 이 사람은 냉정한 사람이다 보니까 그때 일할 때는 할 수 없이 걔네들이 고개를 숙였지만 혼자 한다 그러면 안 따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전문 거를 할 때는 돼요. 그건 인정받기 때문에. 예, 그거를, 예, 그래서 이런 거를 할 때는 그런 것까지도 보고 상담을 해 주셔야 됩니다.
필요하니까 찾아가니까.
네.
자, 그리고 결국에 가서는 <clears throat> 사업적인 측면에서 직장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나타, 연애적인 측면은 어떠냐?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연애 못할 것 같잖아요.
예.
근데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똑똑하고, 예, 똑똑하고 나름대로 능력 있잖아요.
밀당, 밀당을 잘할 것 같은데.
그러면 아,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들은 어쨌거나 애인이 있을 수 있는데, 다만 약간 냉철하고 엄격하다 보니까 생각지도 않게 에, 상대방이 깜짝 놀랄 일이 벌어지잖아요. 어, 당연히 내 편인 줄 알고, 아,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막, 어, 와서 다 얘기를 했더니 이 사람이 프렌드 이거 참 못했네 이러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럼 얘 나, 내 애인 맞아? 어, 이렇게 돼.
위로를 못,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위로를 못 해주는 거 아니에요?
아, 못 해주는 거지.
공감을 못 해주고.
예, 못 해주니까 결국에 가서는 그런 일로 인해 갖고 잘릴 일이 있다는 거죠. 생각지도 않게. 음, 그래서, 그래서 이제 갑자기, 어, 둘이 잘 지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서로 연락을 안 하고 끊어지는 경우가 이런 정말, 어.
그러니까 저, 저, 저기 밀당도 잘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거는 이제 머리가 좋으니까.
예. 아니, 저울이 있으니까 뭐 이렇게 밀당 왔다 갔다 이렇게.
그게 뭐, 아, 근데 그런 뜻도 있는데, 이제 일단은 뭐냐면 약간의 그 자기 중심적으로 모든 걸 생각하다 보니까 약간은 상대방을 조종하는 카드입니다.
예.
사-, 상대방을 이렇게 내 마음대로 이렇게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있는 경우에는 그런 일로 인해서 약간의 그 사람과 나하고 결별할 일도 있다. 근데 어쨌거나 똑똑하고 능력이 있으니까 그런 측면은 잘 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없는 경우에 이런 카드가 나오면요, 조금은 너무 냉철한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생길까요? 그러면 능력은 있고 그러니까 뭐 소개는 받겠지만 그러나 쉽게 생기기 어려운데, 특히나 여자가 이런 카드가 나오잖아요. 그럼 눈이 높아요. 아무나 안 만납니다. 그러니까 어, 만약에 소개시켜주면 누구 있는데 만날래? 그러면 보통은 그냥 만나야, 만나야지 이래야 되는데 이 사람은 딱 물어봐요. 어, 돈이 얼마나 있고 키가 몇, 몇이고 어, 잘생겨서 못생겨서 다 물어본단 말이죠.
차, 차 뭐, 뭐 갖고 다니고 몇 평이라고.
예. 그러면 소개시켜주는 사람이 한두 번은 그러지만 몇 번 가면 안 소개시켜, 안 소개시켜줘요. 그래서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 없는데 능력이 없어서 없는 게 아니고 너무 고르고 골라서 따져서 없는 겁니다. 그, 그렇지만 그래도 능력은 있으니까 소개는 받는다. 다만 그 소개받는 거를 내가 잘 이렇게 내 산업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혼자인 사람들은 안 그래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약간 무슨 카드다? 이게 아, 독신자 카드예요. 독신자. 음. 그, 그, 그러다 보면 다 독신자 돼요. 돈을 못 벌어서 독신자가 되는 게 아니라 똑똑해서 독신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카드는 딱 보면 아, 능력은 있는데 참 사람이 너무 냉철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되고요. 매매 합격적인 측면은, 매매라고 하는 것은 이게 이제 하나의 법정이잖아요. 법정이라고 하는 것은 인증이란 말이죠. 그래서 중개자의 그걸로 인해서 아마도 생길 수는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래서 요거는 뭐 팔릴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잘 팔릴 수는 있는데 사실은 좀 너무 <clears throat> 냉정하게 내 것만 챙기려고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공정하게 뭔가 처리를 한다고 그러면 충분히 매매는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합격적인 수는 똑똑한 사람입니다. 노력도 잘하고. 그래서 오히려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법조계, 상, 아니면 의사 뭐 이런 쪽에 대한 쪽에도 합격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아, 정의 카드가 나왔다. 그러면 뭐 합격하는 건 합격하는데 아, 공부를 열심히 했네요. 이렇게 얘기를 해도 거의 틀리지 않는다는 거죠. 웬만하면 잘 안 나옵니다, 이 카드.